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와, 졸라 안 맞네 님이 실수를 안 하네요. 저랑 계속 똑같이 가서 다섯 배 판까지 왔어요. 야, 내가 실수하냐, 졸라 안 맞네 님이 실수하냐, 둘 중에 하나인데. 안녕하세요, 깡냉입니다. 동네 아저씨와 즐기고 배우는 생활 스포츠 채널.
어, 깡냉이 포인트 획득의 경쟁, 레드팀을 응원합니다.
Ready.
안녕하십니까, 깡냉입니다. 오늘도 스크린 골프 치러 나왔는데요. 오늘은 배틀존 모드를 가지고 under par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백스윙. 아, 첫 홀 몸이 안 풀렸죠?
Rough.
이상하게 맞았네.
어, 깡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백스윙. 당연히 짧게 나오겠지. 못 올렸고요.
어, 깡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백스. 아, 러프 떨어져가지고 더 안 굴르네. 더 굴렸어야 되는데.
어, 깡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음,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우측으로 한 컵.
Ready.
십이 미터 정도. 우측으로 한 컵. 아, 한 컵이 안 되네.
Concede bogey.
첫 홀 보기.
다음은 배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번에 치실 홀은 사백이십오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백스윙. 오케이. 쭉 뻗어.
Fairway.
아, 저기는 길게 떨어지면 안 되겠구나.
어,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백팔십인데 내리막이 있어. 백스윙 뚝 two on.
Nice shot.
어, 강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Eagle chance.
홀컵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Ready.
두 컵 반.
Nice birdie.
버디.
어려운 상황에서 한 어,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번 홀은 이백오십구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준비되시면 차 타세요.
백스윙. 산 쪽으로 가도 내려오겠지. 그렇지.
Fairway.
어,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육십짜리 높이가 좀 있긴 하지만
Ready.
백스윙. 아, 아니, 이렇게 띄울 게 아닌데.
어, 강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왼쪽 두 컵 반. 아이고.
무승부. 다음 홀에서는 승리 이끌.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백칠십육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차 타세요.
백스윙. 아, 드로우가 심하게 걸리지? 내려가겠다, 야. 내려갔네.
어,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딱 세워, 옆으로. 백스윙.
어, 깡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Nice par. 다음 홀 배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깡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번에 치실 홀은 삼백삼십칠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와, 졸라 안 맞네 님이 실수를 안 하네요. 저랑 계속 똑같이 가서 다섯 배 판까지 왔어요. 야, 내가 실수하냐, 졸라 안 맞네 님이 실수하냐, 둘 중에 하나인데. 백스윙. 아, 드로우 안 걸렸어. 다행히 페어웨이 지켰고.
Fairway.
어, 깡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구 번 아이언으로 백스윙. 툭! 킥! 그렇지. 굴러 굴러. 더 굴러 더 굴러. 아, 오르막이라 힘이 없나?
어, 깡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저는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오르막 감안하세요.
Ready.
아, 너무 많이 봤나 보다.
Concede par.
졌냐?
무승부. 다음 홀에서는 승리 이끌어 볼까요?
와.
깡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포인트 획득할 수 있는 기회, 니어홀입니다.
자, 핀이 끝에 붙어 있으니까 조금 어렵겠다. 백스윙. 큰가? 하늘이 나왔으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어, 크다.
Nice on.
거의 평지네.
어, 깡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저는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봤습니다.
Ready.
오른쪽으로 한 클럽에 나가야 돼, 이걸.
아, 이제 많이 봐야 되네 진짜.
Concede par.
졸라 안 맞네도 파했어.
어려운 상황에서 파수를 지켜냈습니다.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지금 치실 홀은 삼백육십팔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백스윙. 괜찮을 것 같아요.
Fairway.
좋은 자리 떨어졌고요.
어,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구 번.
Ready.
벙커만 넘기면 될 것 같아. 하프 스윙으로 벙커만 넘겨. 백스윙. 크다. 아이, 뚝. 많이 넘겼다, 야.
어, 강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우측으로 한껏 봤습니다.
아이, 나도 안 되네.
Par. 숨막히는 승부가 이어지고 있네요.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승부 보자.
멋진 롱티샷 기대해보겠습니다.
승부 봐. 응? 여덟 배 판이면 야, 승부 봐야 되지 않겠냐? 어? 야, 뭐 실수를 안 하네. 실수를 안 해. 실수를 안 하시니까 뭐 백스윙. 나도 뭐 죽진 않을 것 같아. 그렇지.
Rough.
어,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백스윙. 아이, 뱀샷 나왔네. 큰일 났다.
Fairway.
백스윙. 올라갔어.
Nice on.
어, 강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쪽으로 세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른 힘, 힘, 아,
Concede bogey.
힘이 안 돼, 힘이 안 돼.
이번 홀 무승부.
어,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여기는 삼백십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죽으면 끝나는 거야. 알지? 아홉 배 판이면 뭐 답이 없지. 아홉 배 판이면 뭐 답이 없어. 이 쫄리는 마음을 잘 쳐야지. 백스윙. 그렇지. 드로우 걸렸어.
Fairway.
어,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팔십팔. 백스윙. 안쪽으로 들어와라. 안쪽으로. 아, 거의 똑같은 위치에 있네. 자, 퍼팅 싸움.
어, 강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저는 왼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아, 좀 더 굴르지.
Nice par.
또 동타야. 와, 미치겠네.
숨막히는 승부가 이어지고 있네요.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백이십칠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실수 한번 하겠죠? 내가 하든 저 짝이 하든 둘 중에 한 명은 실수하겠지?
Ready.
잘 치자. 백스윙. 드로우 걸리면 잘 맞은 거야. 오케이, 나는 갖다 붙였어.
어, 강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버디! 열 배 판을 버디로 잡았어.
압도적인 승리, 완벽하네요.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른쪽으로 휘어진 이백구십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준비되시면 차 타세요.
백스윙. 그렇지. 빨리 당기면 그래도 야, 벙커는 들어가지 마라. 어? 벙커는 아닌 것 같다. 그렇지.
Rough.
어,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백스윙. 킥. 떨어져. 멈춰. 아, 많이 굴러간. 쟤는 꼭 많이 굴러가더라.
어, 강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번 펫 홀인해야 무승부 가능합니다.
버디 있어?
홀컵 좌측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
그럼 나도 버디로 응수.
Nice birdie.
버디. 버디에는 버디지.
어려운 상황에서 타이틀컵을 획득하세요.
마콜에 버디를 해야 되는데.
강냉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여기는 사백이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준비되시면 차 타세요.
백스윙. 살짝 밀리는데요. 그래도 죽진 않을 것 같은데. 빵카에 들어가 주시고.
Bunker.
백스윙.
Nice out.
킥. 멈춰. 잘했다.
Nice on.
어, 강냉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오, 될 것도 같은데. 아유, 짧아.
Concede par. Perfect! 완벽한 승리!
이 분까지는 올릴게요. 예. 이 분은.